수학의 답. 우리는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도 해결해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곱셈과 나눗셈이 혼합된 형태가 있지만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? 우리 인생에 나눗셈은 없다. 얘를 본 순간 아, 너는 곱셈 문제야 라고 바로 생각하면 됩니다. 뭐라고 써 있어요? 나눗셈은 곱셈으로 고친다. 대신에 어떻게? 나눗셈 뒤에 있는 애 물구나무 서라. 요것만 기억하면 되죠? 바로 해봅시다. 가만히 앞에 있는 애 두고 곱셈인데 물구나무 서라 그러면 안 돼요. 얘 억울해요. 그대로 냅두고 나눗셈만 곱셈으로 고쳐야 돼. 내 인생에 나눗셈 없거든. 대신에 네가 물구나무를 딱 서줘야 돼. 이렇게만 해주면 간단한 곱셈 문제로 뿅 바뀝니다. 그 다음부터는 열심히 뭐만 잘하면 돼요? 부호 결정만 잘하면 됩니다. 부호부터 결정하고 다른 거 해볼까요? 마이너스 몇 개예요? 두 개. 마이너스 두 개는 뭘로 변한다? 플러스로 뿅 변한다. 그럼 플러스로 뿅 바꾸고 나머지 계산은 열심히 해봅시다. 약분하면 2, 여기도 되네요. 4, 얘도 되네요. 3. 그럼 남은 거 실수하면 안 돼요. 여기서 3, 4, 12다. 이렇게 플러스 12라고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이지만 결국에는 곱셈 문제로 바꿔서 풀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우와, 혼합 계산인데 너무 쉽죠? 그런데 조금 더 복잡하게 바꿀 수 있어요. 우리를 조금 더 연습할 수 있게 해주는 문제가 있거든요. 바로 이런 문제예요. 곱셈하고 나눗셈이 섞여 있는데 뭐도 들어있어요? 거듭제곱도 들어있어요. 자, 여기에 들어있는 거 뭐냐면요. 거듭제곱하고 곱셈하고 나눗셈이에요. 자, 우리가 요거를 다 뭐라고 볼 수 있어야 될까요? 이거 전부 다 그냥 싹 곱셈입니다. 이 문제는 곱셈 문제. 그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아요. 제일 먼저 해야 될 거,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나 나눗셈 보니까 곱셈으로 빨리 바꾸고 싶어. 조급해하지 않고 거듭제곱이 있는 이상 아무것도 건드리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제일 먼저 1번으로 할 일은 거듭제곱을 탈출시켜줘야 돼요. 그럼 거듭제곱에서 어떻게 탈출하느냐? 얘네 각각을 일단 해결하고 나서 나머지 작업들을 처리하는 거죠. 자, 얘 해결해 볼까요? 마이너스 3이 3번 곱해져 있어요. 얘 안경 썼어요? 안 썼어요? 안경 썼어요. 마이너스 3번 곱하면 마이너스 3 3번 곱하면 3, 3은 9라고 하는 친구 있어요? 안 돼요. 3 3번 곱하면 3, 3은 9, 9, 3, 27까지 가야 됩니다. 자, 얘 거듭제곱에서 탈출했어요. 얘도 해봅시다. 마이너스 3개 있네요. 마이너스 2분의 1을 3번 곱하면 8분의 1이에요.
역시 탈출을 시켰습니다. 자, 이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어떻게? 1 깔려있죠? 뒤집어! 물구나무 서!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1로 이렇게 바꿔주면 저 문제랑 이 문제가 같은 문제로 보이세요? 같은 문제가 됩니다. 자, 이제 또 바로 해결해 볼게요. 약분부터 이번에는 해보면 9, 3, 27. 신나게 약분될 줄 알았는데 더 안 되네요. 그럼 분모 8, 분자 3 남아있고 부호는 마이너스가 3개. 둘이는 뿅 바뀌었지만 얘가 혼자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살아있다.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거듭제곱과 곱셈과 나눗셈 섞여 있는 문제 어떻게 해결한다고 했어요? 첫 번째 거듭제곱 탈출시키고 두 번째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서 해결한다. 이 과정에 중심을 두면 여러분의 수학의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
불타오르네.